반갑습니다. 4월 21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요즘은 이게 뭐 장이 지수가 좋든 나쁘든 차트에서 매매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운 그런 어떤 장세인데요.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어떤 종목들이 돌아 나갈 때 좀 시원하게 뚫지는 못하고 뭐 여기서 이제 돌파를 생각을 하고 들어갈 거라고 하면은 여기서 내려버리고 또 이렇게 좀 빼는 척 하다가 또 막판에 뒤에서 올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돌아 나가는 자리에서 기다리는 시간도 길어지고 또 먹는 어떤 크기의 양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바뀌는 그런 유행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길게 길게 먹는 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. 오늘 저는 그 유구산업 전에 이제 상한 나온 종목 중에서 제가 항상 이제 골라드리는 종목들은 시작하면서 좀 이렇게 상승하고 또 이렇게 돌아서 나가고 이런 패턴들이 항상 나오죠. 예, 뭐 오늘도 뭐 동일하게 나왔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스윙 관점으로 이제 끌고 온 종목들이 뒤쪽으로 해서 4%씩 항상 평균적으로 한 4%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, 들어가는 위치 영역들은 항상 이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15분 봉의 어떤 기법에 관련된 패턴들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는 걸 잘 활용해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항상 뺐다가 돌릴 수도 있고 거기서 바로 돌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은 15분 봉의 어떤 패턴들을 좀 보면서 들어가셔야 되고, 오늘 제가 했던 거 한번 또 쭉 훑어볼게요. 신라섬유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먹고 났는데 이런 거는 좀 깔끔하게 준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슈팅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한 자리에서 슈팅을 나와줘서 그대로 그냥 4% 이렇게 딱딱 먹고 나왔는데, 이런 것들은 좀 깔끔하게 나왔으면은 저렇게 그냥 먹는 거고, 부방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당일 주도주에 나오고 좀 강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돌아 나가는 부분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먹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번 좀 이렇게 좀 돌릴 줄 알았는데 힘이 적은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힘이 없을 때는 그냥 바로 빠져나와야 됩니다. 세력들이 들어와 가지고 끌어올리려면 바로 끌어올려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무너진다는 말은 뒤에서 더 뺐다가 돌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힘이 없다고 생각하면 바로 빼야 됩니다. 에너토코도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린 어떤 눌림 타점 그런 데서 이제 정확하게 돌아나가지고 위스콤도 뭐 돌아나가는 자리들 그 다음에 이구산업. 이구산업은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전일 상한부터 해가지고 상한 들어가는 거부터 해가지고 쭉 먹고, 아침에 어쨌든 돌아 나갈 게 예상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계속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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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먹었습니다. 이녹스도 일정 타점이 왔을 때 그런 부분에서 먹고 났습니다. 여기 이렇게 반등 탁 줄 때 탁 이렇게 짧지만 1, 2% 그냥 바로 나오거든요. 1, 2초 만에 그냥 바로 탁탁 먹고 나오는. 대성파인텍이 좀 밀렸습니다. 이게 한 뭐 1% 정도 다 합치면 손실 봤는데 이거는 힘이 계속 없더라고요. 이게 질질 빼다가 뭐 뒤에서 돌리려고 하는지, 당연히 주도주 역할은 하는데 뭐 세력이 질질 끄는 시간 싸움에 들어가 버리면 답이 없기 때문에 다 뺐습니다. 대유폴리스는 이제 어제 매매했던 거고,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은 몇 종목 했습니까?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일곱 종목 했네요. 이런 게 한 번씩 먹어주면 기분이 좋거든요. 이게 한 방에 그냥 탁탁 해서 그냥 탁 슈팅 나올 때, 이런 거를 이제 세력이 들어올 때 어떤 힘, 호가창의 힘, 그런 것들이 이제 자리의 위치, 돌아 나가는 힘, 그런 것들이 탁탁 밸런스가 맞으면은 한 번 그냥 1분만 그냥 4% 탁탁 올라가거든요. 그럼 바닥에 사서 고점까지 딱 먹으면 그냥 4% 그냥 먹는 거거든요. 이런 것들이 한 번씩 잘 맞아주면은 이제 그날 좀 잘 풀리는 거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상한 예상되는 게 지금 두 종목 있는데, 애니플러스는 앞번에 한번 쳤기 때문에 좀 그렇고, 한미글로벌이 신규로 올라가고 차트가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일정 눌린 타점에서 이제 돌아 나가는 여부, 그런 것도 판단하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